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받들어 봉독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죄인. 두 번째, 확증. 먼저 생각하는 것은 죄인에 관한 것입니다. 죄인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하타라고 합니다. 하타. 아, 요즘에 이제 날이 추워지면서 핫팩을 준비하는 분들 있습니다. 따뜻하게 손을 덮이는 그런 조그만 소재가 핫팩인데, 그런 핫팩과 같은 핫자로 시작하는 하타가 바로 죄인, 영어로는 sinner라는 것입니다. sin하면 죄인데 sinner 하면은 죄인. 바로 이 하타, 죄인인데, 죄인은 기대 가능성이 전무한 자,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무엇에 관한 기대 가능성인가? 그것은 구원에 관한 기대 가능성, 천국에 대한 기대 가능성이 전무한 자, 내지는 희박한 자를 죄인이라고 합니다. 이 하타는 크게 얘기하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악한 자, 이른바 행악자들이라고 신약성경은 번역하고 있습니다. 사악한 자를 하타, 죄인이라고 하고, 두 번째는 율법 밖에서 사는 자, 율법 밖에서 자, 사는 자. 모세 시대 이후로는 율법 밖에서 사는 자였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을 하타라고 불렀는데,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율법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 밖에서 사는 자들, 자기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을 다 죄인이라고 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사람들은 다 죄인인 것입니다. 누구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래서 이 세상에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다 잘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말씀 밖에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영역, 테두리, 바운더리 안에서 살기 때문에 전부 다 죄인인 것입니다. 아무리 부유해도, 아무리 화려해도, 아무리 유명세가 있고, 아무리 지명도가 높아도, 아무리 지위와 권세가 높아도 그래도 그들은 하타일 뿐이고 죄인일 뿐이며 하나님의 말씀 밖에서 사는 존재일 뿐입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감정과 자기 욕심과 자기 소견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시각은 그들이 훌륭한 자, 잘된 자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죄인, 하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과 분리된 관계 속에서 사는 자, 하나님과의 분리, 분리라는 관점에서 하나님과 분리된 자가 죄인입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행악자, 사악한 자, 행위가 악한 자를 의미하고, 두 번째가 율법 밖에, 말씀 밖에서 사는 자, 자기 소견과 자기 생각과 자기 감정으로 사는 자, 이게 두 번째 죄인이고, 세 번째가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로 사는 자, 이른바 거듭나지 못한 자, 거듭나지 못한 자가 또한 죄인인 것입니다. 이런 죄인은 자신의 죄 행에 대하여, 죄가에 대한 책임을 책벌로 받게 되는데 그것을 심판이라고 합니다. 이 죄과라는 것은 음, 히브리어로는 아샴이라고 합니다. 아샴이라고 하는데 이 아샴대로 결국 심판을 받아서 형벌의 부활, 영원한 심판의 부활로 나가는 것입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의식이 깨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의 사유가 그대로 재생이 되는 것인데, 사람들은 이 땅을 떠나가면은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는 자, 요한복음 오 장의 표현에 의하면 생명의 부활로 나가는 자가 있고 심판의 부활로 나아가는 자가 있습니다. 심판의 부활이라는 것은 역시 심판의 상태 속에서도 의식이 너무 명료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떠나면 모든 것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잊혀지는 것은 남은 사람들은 그 먼저 세상을 떠난 분들의 존재를 잊어버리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세상을 떠난 존재들은 자기 자신을 다시 재생해서 출발하기 때문에 전혀 바뀐 게 없는 것입니다. 환경만 바뀐 것이고 환경이 나빠지는 상태로 심판의 부활은 굉장히 나쁜 환경에서 자기 존재를 가지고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사람은, 이 죄인은 죽으면 안 됩니다. 죄인은 어떻게 보면 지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나쁜 환경인 지옥 환경에서 자기 의식을 가지고 자기 사유를 가지고 다시 더 나쁜 환경 속에서 산다는 것은 차라리 이 지상에서 그냥 버티고 있는 것보다 더 결과적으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을 떠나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이 땅을 어떠한 이유로라도, 어떠한 연유로라도, 어떠한 사유로라도 이 땅을 떠나야 한다면, 나이가 많아서든 사고이든 질병이든 여러 가지 원인으로 세상을 떠나야 한다면 반드시 가야 되는 곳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고, 죄의 문제는 우리가 접근은 할 수 있으나 해결은 할 수가 없, 없습니다. 접근이라는 것은 뭐냐면 죄를 깨닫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은 죄에 대한 접근이죠. 성령의 우리를 그 통회하게 하심과 또 깨닫게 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죄에 대한 접근을 할 수가 있으나, 우리는 회개를 할 뿐이지만, 그러나 회개 자체가 구원은 아니고 회개한 심령을 받으시는 하나님, 회개한 심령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긍휼로, 예수님의 은혜로 그 복음을 믿으면서 회개한 심령 상태 속에서 예수께로 나아가고 그 예수를 영접하고 믿을 때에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죄 사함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당연히 회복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과의 탄탄하고 그리고 풍성한 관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게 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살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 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동시에 말씀 안으로 들어와서 살게 되어집니다. 말씀 안으로 들어와서 살게 되고, 말씀이 우리의 사고체계를 갱신하고 쇄신하고 새롭게 하면서 성서적 시각과 세계관과 인생관을 가지고 우리는 선한 청지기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전에는 행악자나 또는 사악한 자였으나 이제는 선한 행실을 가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존재로 변화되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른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서의 아름다운 품성과 아름다운 인격을 가지고 아주 고상하고 고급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으로부터 용서받은 죄인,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자의 변화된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소망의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길을 우리가 바르게 따라가고 그 길을 끝까지 따라갈 때 천국 영광의 나라까지 우리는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혼자서 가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혼자서 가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자꾸 만나는 것입니다. 부부로도 만나고 또 이웃으로도 만나고 친구로도 만나고 성도 공동체로도 만나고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 다 필요한 만남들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가장 중요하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과의 만남이 중요하고 그 만남 안에서 제대로 예수님과 만나면 성령께서 그 만남을 선하게 이끌어 주시고 함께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한 기대 가능성이 더 풍성할 뿐만 아니라 확실성으로, 가능성으로부터 확실성으로 전환되어 천국에 다 들어가는 영광에 참여하는 귀한 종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확증입니다. 오늘 로마서 팔 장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증거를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확증하면 우리가 분석해 본 것처럼 휘니스테신, 쉰이라는 함께라는 접두어에다가 히스템이라는 단어, 머물다, 가까이 두다, 히스템이, 쉰 히스템이 라는 단어인데, 이 확증이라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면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머무시는 것인데, 우리가 고린도전서에 기록된 것처럼 성령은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심으로써 우리를 거룩한 전으로 삼아 주십니다. 성령의 내주와 성령의 임재는 굉장히 자발적이고 또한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확실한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이 이 땅을 사랑하는가, 인류를 사랑하는가, 인간을 사랑하는가, 나를 사랑하는가의 증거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의 증거는 무엇일까? 증거를 내놓아 보아라. 하나님, 뭐가 증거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만 가지고 사랑이라고 주장하실 수가 있습니까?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굉장히 강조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사랑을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에 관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데 거기에 대한 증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증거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심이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가장 귀한 선물을 줄 때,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증거를 보여달라고 할 때 그 증거는 다 가장 확실하고도 그리고 어, 번복하거나 변개될 수 없는 어, 아주 확증적인 것들, 이것을 증거로 내놓는데 그 증거는 굉장히 명쾌하고 그리고 어, 어, 정당한 것이며 그리고 가치 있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할 수 있는 다른 사랑의 방식은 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랑의 방식은 별도로 없었던 것입니다. 보편적인 사랑, 보편적인 은혜를 가지고 많은 사람의 삶을 다스리고 경영하고 보편적인 은혜를 주시고 사계절의 은혜를 주시고 다 주시지만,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확증으로 인간이 수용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인간의 결정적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인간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도와주는 사람, 내가 너무나 곤경에 처했을 때, 너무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문제를 직접 나서서 두 손 걷어붙이고 도와주는 사람이 정말로 고마운 사람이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큰 문제일수록 그렇습니다. 이 큰 문제는 너무 커서 이거는 정말 누구의 도움, 웬만한 도움 가지고는 해결할 수가 없는데, 그 문제는 그야말로 직접 나서서 해결해 주신 분이라면 관심도 많은 사람이고 또 사랑이 깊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문제 해결자가 사랑의 존재요, 또 사랑의 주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인생의 문제도 있지만 죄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인데, 이 죄의 문제로 말미암아 이 심판의 아주 치명적인 자리에 서게 되는데, 이 가장 큰 문제를 해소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방식으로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 죽게 하시는 방식으로, 피 흘리시게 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장 결정적인 문제를 죄의 문제로 본 것입니다. 사망의 문제, 심판의 문제를 보았는데 이 문제를 명쾌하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내시는 방식으로 해결해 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인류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 자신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증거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머무시고 우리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교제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우리가 보내달라고 우리가 인간이 요청한 것이 아니고 내가 요청한 것이 아닌데, 내가 아직 의식하지 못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인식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자발적으로 주도적으로 주권적으로 보내주시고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그 고귀하신 예수를 우리가 생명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귀한 권세를 가지고 남은 생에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수를 기쁘게 하고 예수를 닮아가는 그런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을 우리 또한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 길은 때로 좁고 협착한 길일 수가 있고, 그 길은 또 자기를 부인해야 하는 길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걷는 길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머무르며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길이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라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 인생의 어떠한 과정이라도 여정이라도 감당할 수 있음을 믿나이다. 거룩하신 주님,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갔던 그 길, 예수 그리스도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길을 오늘날 우리의 세대에서도 우리 자신이 당당하게 그리고 온전하게 정당하게 걸어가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고, 그리하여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자가 제자로 합당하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어, 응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신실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